여러분, 예배가 낭비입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예배 낭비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냥 낭비가 아니라 거룩한 낭비입니다. 가치 있는 낭비입니다. 잊혀지지 않는 낭비요, 주님이 기뻐하시는 낭비입니다. 버리는 낭비가 아니라 채워주시는 낭비고, 쓸모없는 낭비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워진 고백이 담긴 낭비가 저는 예배라고 생각합니다. 성경에 이런 낭비로 예배자의 모습을 보여준 한 여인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있기 전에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깨뜨렸던 예수님의 머리에 부은 여인입니다. 삼 년치 연봉을 한자리에 다 쏟아 부었습니다. 쏟아 부은 그 향유는 다시 주워 담을 수 없습니다. 예, 낭비입니다. 그래서 그 주변에 있던 자들이 얘기하죠. 왜 이렇게 쓸데없이 낭비하냐고. 차라리 그걸 가져다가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는 게 훨씬 나은데 왜 이렇게 지혜롭지 못한 생각하냐고. 내가 예배하러 나갈 때마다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이들이 우리의 예배드리는 모습을 지혜롭지 못하다고 말할 수 있어요. 낭비하는 모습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근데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왜 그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리고 이렇게 이어서 말씀하셨어요. 그는 내게 아름다운 일을 하였다. 세상이 볼 때는 낭비지만 주님이 보실 때는 아름다운 일입니다. 세상이 볼 때는 예배는 낭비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주님이 보실 때는 거룩한 낭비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예배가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든 주님이 보시는 주님의 눈에 아름다운 일로 기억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